최종현TV.
지금부터 제십일 대 후반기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제삼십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올 한 해 정말 너무 다들 수고 많으셨고 어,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해서 어, 경기도의 더불어민주당의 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오늘 남은 시간도 우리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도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
매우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, 의원님들과 저희들이 힘을 합쳐서 이걸 다 극복해서 어, 나라를 정상화했고,
정말 여러분들 보니까 얼굴 보니까 결기가 있고 참 활기차고 역시 대한민국의 신정부나 다름없구나 생각을 가졌게 됐고요. 정말 여러분들 고생하시고 그 뜻에 적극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내년 지방선거에서 경기도가 이재명 정부의 새로 도약하는 대한민국의 중심적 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믿습니다. 연말에도 건강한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고요. 새해에도 여러분 모두 꿈을 응원하겠습니다. 함께합시다. 화이팅! 고맙습니다.
최종현TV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